걷기보다 쉽고 달리기보다도 안전하면서도 지방이 잘 타는 운동인 슬로우 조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결심했다가 며칠 못 가서 포기하시죠. 대부분 너무 빠른 속도, 너무 무리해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운동은요, 오래 할 수 있어야 진짜 효과가 납니다. 슬로우 조깅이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슬로우 조깅이란 걷는 속도에 가까운 느린 속도로 달리는 운동입니다. 일본의 스포츠 과학자 피로야키 박사가 창안한 운동 방법으로 웃을 수 있는 속도로 뛰는 것이 핵심입니다. 웃으면서 뛰셔야 돼요. 웃으면서 뛰어야 되니까 얼마나 즐겁겠어요? 운동 중에 대화를 나눌 수 있을 만큼 편안한 속도로 천천히 뛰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보통 시속 3 내지 6km 정도로, 이는 달리기보다는 빠른 걸음 수준에 해당이 되죠. 앞꿈치로 부드럽게 착지하면요, 무릎과 발목의 부담이 덜합니다. 보폭은 작게, 리듬감 있게 움직이면 되세요. 슬로우 조깅은요, 심박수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지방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구간에 머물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요, 몸이 지방을 태우는 속도가 최적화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요, 근육량이 잘 유지가 된다는 점이에요. 격한 운동은요, 근육 손실을 일으킬 수 있지만 슬로우 조깅은요, 부드러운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기초 대사량을 떨어뜨리지 않습니다. 중년 여성에게 8주간 슬로우 조깅을 적용했을 때 피하 지방과 근육 내 지방이 평균 2 내지 3kg 감소했다고 합니다. 슬로우 조깅은요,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혈당 조절과 인슐린 감수성 개선에도 당뇨 예방에도 좋은 운동이 됩니다. 초보자라면 하루 10분, 주 3회로 시작을 하세요. 익숙해지면요, 하루 20분에서 30분, 주 5회까지 늘리시면 됩니다. 운동 전후로요, 스트레칭 5분씩 꼭 해주시고요. 식후 2시간 후나 아침 공복에 하시면요, 지방 연소 효과가 더욱더 커집니다. 대화가 가능한 속도가 가장 이상적인 상태입니다. 주의사항도 있어요. 무릎이나 발목 통증이 있는 분들은요, 쿠션감이 좋은 운동화를 착용하시고요. 통증이 지속되면 중단하셔야 합니다. 또한 혈당이 낮으신 분들은요, 슬로우 조깅 시에 어지러움이나 손떨림 같은 저혈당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반드시 컨디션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운동은요, 강도보다 꾸준함이 최고 중요합니다. 슬로우 조깅은요, 누구나 꾸준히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지방 연소 운동입니다. 내일부터 하루 20분만 슬로우 조깅으로 몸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세요.